세례 요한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다 몰려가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을 때에 제자들 앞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여러분, 이 고백은 정말 위대한 고백입니다. 주님이 흥해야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얘기한다면 우리 모두도 같은 마음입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의 고백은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 점에 대해서 동의가 잘 되어지지 않습니다. 주님도 흥하고 나도 흥하면 얼마나 좋을까. 사실 우리가 예수 믿는 이유 중에 하나는 예수 믿어 잘 되고 건강하고 복받고 이런 마음 때문에 예수 믿는 이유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성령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인지를 정확하게 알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 안에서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면 누구나 세례 요한처럼 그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일찍이 바울 사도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리스도가 어디 계시냐고 물으면 유치부 어린 아이들도 내 안에 계시다고 고백을 합니다. 주님이 내 안에 계신다라고 고백하는 것은 참 쉬운데 그 고백이 진짜 고백이 되려면 선행되는 고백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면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러니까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다는 고백이 진짜 정직한 고백이 되려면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닙니다라는 고백이 먼저 정직하게 주님 앞에 드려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는 내가 살지 않습니다. 그 고백을 드릴 때 내 안에 주님이 주인으로서 내 삶을 다스리는 주권자로서 살아가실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인 거죠. 그런 고백을 하는 자는 누구나 세례 요한처럼 주님은 흥해야 되고 나는 쇠해야 되겠습니다라고 정직하게 고백할 수 있다는 거예요.